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choose 함수를 저희가 IFERROR하고 같이 쓰는 그런 케이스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이유가 지식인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문제는 문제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걸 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조금 고민이에요. 일단 상공회의소에서는 답이 여러 개가 나오면 그 문제를 이렇게 좀 채점 때문에 출제를 안 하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choose rank만 쓰고 저희가 문제를 해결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choose하고 rank하고 IFERROR를 같이 쓰라고 했으니까 요것 때문에 좀 저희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IFERROR하고 choose mid가 같이 쓰라고 했죠. 그래서 이 두 문제를 한번 제가 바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함수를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함수를 조금 효율적으로 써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반복되는 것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그 부분을 저희가 단순화 시켜주는 그런 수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인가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고 문제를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런 문제예요. 순위가 1, 2, 3등이면 순위를 표시하고 그렇지 않으면 순위를 표시하지 않는 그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1, 2, 3등만 나오고 나머지는 순위를 표시하지 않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거 한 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이에요. 총. 그래서 choose rank만 사용을 해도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의 원리는 알고 있을 거예요. 자, rank 마무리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 절대참조 F4, 큰 수가 1등, 학교 성적이니까 이렇게 하고 1등이면 1, 2등이면 2, 3등까지는 써주시고 나머지 등수만큼 하나, 둘, 셋, 넷, 4등, 5등, 6등, 7등 이렇게 쓰셔가지고 7명이 있으니까요. 나머지 채우기 핸들을 이렇게 하시면 물론 답은 나옵니다. 똑같이. 근데 이제 정답이 아니죠. 왜? IFERROR를 쓰라고 했는데 쓰지 않았으니까 이 문제는 이제 정답이 아닌 거예요.
그죠? 이렇게. 아니, 선생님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데 왜 정답이 아닌가요? 그건 이제 상공회의소에서 지시된 함수를 꼭 써야지 정답으로 해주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정리를 좀 하면 될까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요, 제가 안 쓸게요. 7등짜리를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순위는 7이 나오는데 선택할 값은 없거든요. 그때 에러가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해가시죠? 자, 한 번 더. 이번에는 6등도 없앴어요. 자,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번에는 5등도 없앴습니다. 5등도 에러가 나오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4등만 또 없애볼게요. 자, 4등도 에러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4번을 반복해서 쓰지 말고 이렇게 쓰지 않으니까 4등부터 7등까지가 오류가 나오더라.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오류가 나올 때 IFERROR 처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3등까지만 써주고 나머지가 오류가 되면, 즉 수식이 하늘에서 내려오잖아요. 이 수식이 제가 지금 블록을 친 수식이 정상이면 좌회전, 비정상이면 이제 우회전해서 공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4등, 5등, 6등, 7등을 이제 오류를 만들어서 처리를 하게 되면 수식을 반복적으로 4번 안 쓰더라도 이제 해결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수식을 좀 효율적으로 쓰는 부분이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자, 근데요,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요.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드릴 거냐면 7등만 뺐어요. 이해 가시나요? 그래도 오류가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7등만 빼고 여기에 앞에다가 IFERROR를 쓰시고 뒤에다가 7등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도 답일까요? 아닐까요? 답이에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7등만 빼도 답이고, 그리고 또 6등을 빼도 답이고, 하나, 둘, 또 5등을 빼도 답이고, 셋, 그 다음에 4등을 빼도 답이고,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하면은 답이 몇 개가 나오나요? 4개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문제가 좀 문제에 문제가 있다. 답이 여러 개가 나오면 상공회의소에서 채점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함수를 사용하시다 보면 반복적으로 이렇게 써야 될 부분이 이렇게 있죠. 잘못됐네요. 이렇게. 그러면 반복되는 부분을 최대한 이렇게 간소화 시키려고 효율적으로 쓰려고 하는 그런 함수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때 이 부분을 의도적으로 에러를 만들어 가지고 정리를 해서 오류를 뿌려줘야 되는데 답이 4개가 나오기 때문에 문제의 소지가 좀 있다. 물론 뭐 정답을 다 해서 채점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정답을 안 하셔도 상공회의소에서 이렇게 채점을 하겠다 그러면 뭐 별 수는 없지만요. 그래도 정상적인 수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두 번째 문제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위코드의 가운데 숫자가 3까지는 1번, 2번, 3까지는요. 빈 셀을 표시하고 나머지는 해당 없음을 표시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도 물론 이렇게 수식을 썼습니다. choose mid만 사용해서 해당 없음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반복을 했어요. 그래도 뭐예요? 결과는 나옵니다. 근데 이제 IFERROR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0점 처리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자, 이런 부분 때문에 또 고민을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 세 부분을 반복을 안 하고 줄이는 방법이 뭐냐? Choose에서 의도적으로 이 부분을 오류 처리를 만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번, 2번, 3번까지만 쓰고요. 나머지를 다 빼버렸어요. 4, 네 번째, 다섯 번째, 여기 여섯 번째까지 밖에 없거든요. 2번이 두 개라서. 그래서 6등까지, 6등? 6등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여섯 번째까지 이렇게 써줘야 정상인데 여섯 번째를 없애고 다섯 번째도 없애고 네 번째도 없애서 이것을 다 어떻게 해요? 반복되는 것을 이제 오류 처리로 하게 한 거죠. 정상일 때는 다시 한번 보세요. Choose 안에 IFERROR 안에 choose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끊어져요. 요 함수하고 요 두 번째 정상이면 좌회전, 비정상이면 이제 우회전 해서 해당 없음을 다 어떻게 해요? 예, 오류 처리로 만들어 버린 거죠. 아예 안 써줘 가지고. 이해 가시나요? 근데 만약에 여기도 하나만 빼도 오류, 두 개 빼도 오류, 세 개 빼도 다 빼도 오니까 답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세 개 중에 한 개가 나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좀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말고도 또 다양한 수식이 또 있어요. 막 랭크하고 최소값도 쓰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순위가 3등까지니까 3등까지 랭크에서 최소값을 찾아가지고 최소값을 써주면은 3과 랭크 최소값을 써주면은 이제 1, 2, 3등일 때는 최소값이 나오고 나머지 등수일 때는 최대값인가요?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뭐 이제 시험에서는 IFERROR를 쓰라고 했으니까 IFERROR를 써서 정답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한번 생각을 하고 이제 어떤 식으로 순위를 구해야 될지 한 번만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이거 말씀을 드려야 되나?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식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괜히 제가 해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min을 이렇게 썼어요. 4하고 랭크의 최소값이 여기 보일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블록을 한번 잡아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순위가 1이면 최소값이 1이 되는 거고요. 순위가 2등이어도 최소값이 2 되는 거고, 3이면은 최소값이 3이니까 4하고 지금 비교하는 거잖아요. 3이 되는 거고, 4일 때는 당연히 이제 4가 나오는 거고, 5일 때도 5가 나오겠죠. 아니, 저기 4일 때도 4가 나오고, 5일 때도 최소값 4가 나오고, 6일 때도 최소값 4가 나오고, 7일 때도 최소값 4가 나오고, 둘, 넷, 여섯, 7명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1, 2, 3은 제대로 나오고, 4, 5, 6, 7등은 최소값이 되는 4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choose min rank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식을 또 간결하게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등이면 최소값 1 나오고, 2등이면 최소값 2 나오고, 3등이면 최소값 3 나와서 1, 2, 3등이 나오고, 4등일 때는 4니까 네 번째, 5등일 때도 최소값 4가 나오니까 여기가 네 번째, 6등도 네 번째, 7등도 네 번째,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라는 것은 이제 공부를 하시면은 이렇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막 다양합니다. 진짜 어떤 함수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답이 이제 무한대로 나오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상공회의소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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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를 써라, 이렇게 지시사항이 있는 거예요. 그 지시사항이 없으면 답이 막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자기들 스스로도 어떻게 되겠어요? 채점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기할 때 함수가 주어지는 이유가 주어진 함수하고 일치하고 정답이 다 사용하고 정답이 같다. 그러면 정답 처리하고, 주어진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정답과 일치하다. 그러면 다 오답 처리를 하기 위한 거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제가 좀 너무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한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하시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학생의 제보가, 시험 보신 사람의 제보가 있었는데 HLOOKUP하고 index가 시험에 나왔다고 그러네요. 이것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복원을 해서 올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개념이 좀 잡히시나요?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